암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수술은 병이 있는 부위를 직접 제거하는 방법이고, 항암치료는 전신적으로 작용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수술과 유사하게 특정 부위에 국한되어 있는 암을 부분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암에서 방사선 치료가 사용되는데, 전립선암이나 자궁경부암, 후두암의 경우 수술하지 않고도 방사선 치료만으로도 수술과 똑같은 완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방암이나 직장암의 경우에는 수술 전이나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를 함으로써 재발 확률을 낮출 수도 있고, 수술하는 범위를 줄여서 장기를 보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말기암 환자의 경우에는 출혈이나 통증과 같은 증상을 칠십 퍼센트 이상 호전시키는 효과적인 치료입니다.